네, 우리 보좌의 축복 누리는 393 기도함으로 오늘 아침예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도 그리스도 언약 잡고 복음 누리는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습니다. 예수님은 나의 모든 죄를 사하신 나의 참 제사장이요 나를 사단의 손에서 건지신 나의 참된 왕이요 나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신 나의 참 선지자이심을 믿습니다. 그리스도는 내 인생 모든 문제의 해답이시며 내 삶의 주인이심을 고백합니다. 지금 이 시간 기도하는 나에게 주의 성령으로 충만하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지금 이 시간 성삼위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내 삶 속에 성령 충만함과 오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선포하시는 성부 하나님, 그 구원의 말씀을 성취하시는 성자 그리스도 예수님, 말씀으로 나와 함께 하시는 성령 하나님이 영력, 지력, 체력, 경제력, 인력으로 충만하게 하사 237 나라 5천 종족을 살리게 하옵소서. 하나님, 지금 이 시간 기도를 통하여 보좌의 축복 9가지가 나에게 세팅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보좌의 축복 시공간 초월 237 살릴 빛이 내게 충만히 임하여 하나님의 형상과 생기가 회복되어 원래 주셨던 에덴의 축복이 임하게 하옵소서. 그래야 나와 교회와 현장에 전무후무한 응답을 주옵소서. 하나님, 지금 이 시간 보좌의 축복이 실현되어 삼시대 살리는 축복의 증인이 되게 하옵소서. 늘 생명력이 넘치는 강단 말씀이 선포되게 하셔서 목회자와 함께 교회를 살리게 하옵소서. 그 선포된 말씀을 붙잡은 중직자를 통해 교회와 현장과 산업이 살아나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렘넌트가 일어나 전 세계를 살리고 미래를 살리게 하옵소서. 오늘도 언약 잡고 기도하는 우리들에게 최고의 축복을 부어주시고 축복을 볼 수 있는 영안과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내 기도를 반드시 응답하시며 성령으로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이 모든 말씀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510장 우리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진리 등대 길이 길이 빛나니 우리들도 등대 되어 주의 사랑 비추세. 우리 작은 불을 켜서 험한 바다 비추세. 물에 빠져 헤매느니 건져내어 살리세.
죄의 밤은 깊어가고 성난 물결 설렌다. 어디 불빛 없는가고 찾는 물이 많구나.
우리 작은 불을 켜서 험한 바다 비추세. 물에 빠져 헤매느니 건져내어 살리세. 너의 등불 돋우어라. 거친 바다 비춰라. 빛을 찾아 헤매느니 생명선에 건져라. 우리 작은 불을 켜서 험한 바다 비추세. 물에 빠져 헤매느니 건져내어 살리세.
아멘. 네, 오늘 아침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 마가복음 9장 41절에서 50절 말씀 보겠습니다. 마가복음 9장 41절에서 50절 제가 읽겠습니다. 누구든지 너희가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라 하여 물 한 그릇이라도 주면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가 결코 상을 잃지 않으리라. 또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작은 자들 중 하나라도 실족하게 하면 차라리 연자맷돌이 그 목에 매어 바다에 던져지는 것이 나으리라. 만일 네 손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찍어버리라. 장애인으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손을 가지고 지옥 곧 꺼지지 않는 불에 들어가는 것보다 나으니라. 44절 없음. 45절 만일 네 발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찍어버리라. 다리 저는 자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발을 가지고 지옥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46절 없음. 만일 네 눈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빼어버리라. 한 눈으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두 눈을 가지고 지옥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거기에는 구더기도 죽지 않고 불도 꺼지지 아니하느니라. 사람마다 불로써 소금 치듯함을 받으리라. 소금은 좋은 것이로되 만일 소금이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이를 짜게 하리요. 너희 속에 소금을 두고 서로 화목하라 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새로운 하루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전 세계 속에 있는 나 한 사람은 아주 작죠. 미국 안에서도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뭘 한다 그래서 무엇이 변하거나 또 아무런 영향이 없을 것 같기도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나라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바로 나 한 사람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이다. 또 그 하나님의 나라는 바로 내 안에 이루어지는 것이다 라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오늘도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살아가기를 원하신다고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붙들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해야 될 일 하는 것도 되게 중요하지만 또 이미 하나님의 백성에게 주어진 축복들이 있습니다. 그 축복을 최고로 누리는 그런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도 예수님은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결자이시고 또 이미 우리의 눈으로는 여러 가지가 문제가 있는 것 같아도 이미 다 함께 다 해결되었으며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그 임마누엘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믿고 고백하면서 시작하겠습니다. 자, 예수님이 자신이 십자가 달려 죽고 부활하실 것을 예고를 하셨죠. 이제 2차로 예고를 하셨는데 이제부터는 예수님은 본격적으로 이제 십자가의 길을 들어가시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그러면서 제자들에게는 더욱더 본격적으로 강력한 메시지를 이제 주고 계시죠. 제자들은 여전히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에 대한 그런 예고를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자신들이 가지고 있었던 세상적인 그런 기대와 그런 것들을 생각을 하고 있어요. 세상적 성공 바라보고 예수님을 따라오는 것도 여전히 그런 의도로 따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제자들에게 어제 예수님은 관점을 바꿔야 된다라는 그런 말씀을 했다고 이제 어제 제가 말씀을 설명을 드렸는데, 어떻게 바뀌어야 되느냐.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을 알고 복음을 깨닫게 되었다면 우리들의 관점이 이제 바뀌는 거예요. 나 중심에서 하나님 중심으로 바뀌는 것입니다. 우리 인간 세상에서의 어떤 기본적인 것은 우리 인간이 가장 중요하잖아요. 사실 하나님에게서도 인간이 중요하죠. 그래서 인간이 중요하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대로 살고 인간 중심이 돼야지라고 얘기를 하고 있지만 또 우리들도 사실 그렇습니다. 그런 생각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렇지만 진짜 인간이 중요하기 때문에 인간 중심으로 살아서는 안 된다고 성경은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야 된다. 왜냐하면은 인간은 인간 스스로 우리 스스로를 지킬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져야 되고 하나님이 내 안에 들어오셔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중심으로 살면 성경이 약속하는 것은 하나님의 그 계획과 뜻은 늘 우리들 중심이고 우리를 살리는 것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 안에 사시는 그 일을 가장 중요하게 여겨라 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꼭 필요해요. 그래서 이제 42절 말씀 보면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작은 자들 중 하나라도 실족하게 하면 차라리 연자맷돌을 그 목에 매어 바다에 던져지는 것이 낫다. 이런 얘기를 하세요. 자, 나를 믿는 자들 중에 실족하게 하지 말라는 얘기죠. 자, 근데 자, 여기서 연자맷돌을 달아 던지라는 말은 무슨 의미냐? 이렇게 갈아서 이렇게 하는 그런 맷돌이잖아요. 근데 그 돌을 목에 걸고서 바다에 던져지면은요, 죽어서 바닷속에 빠져서 행여라도 그럴 일이 없지만 다시 살아나지 못하게, 절대로 다시 떠오르지 못하게 그렇게 하라는 거죠. 그만큼 이게 무시무시한 얘기인데, 그렇게 무시무시한 이야기를 하는 이유가 뭐냐면 그만큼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께로 나아가야 되는데 바로 내가 나의 삶이 다른 사람들을 실족하게 만들어서 오히려 하나님께 가지 못하게 한다 그러면 하나님은 그것은 절대로 되어서는 안 되는 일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죠. 실제로 성령을 훼방하는 죄, 성령님이 우리 안에 사는 일이 바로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께 가게 만드는 거잖아요. 하나님을 누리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게 하는 것이 바로 성령님의 역할인데 그 성령을 훼방하는 자는 결코 용서함을 받지 못할 것이라고 성경은 이야기를 했죠. 이런 말씀을 준 이유가 뭐냐? 바로 그만큼 하나님이 한 사람을 살리고 구원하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이고 뜻이라고 하는 것을 여기서 밝게 보여주는 것인데 여기에서 보면 이런 거예요. 하나님 중심이 된다는 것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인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믿고 복음을 믿고 하나님께로 가는 것이 하나님 중심이 되는 거죠. 그런 걸 우리가 봐야 돼요. 그런데 우리들의 눈에 보기에는 어떤 것이냐면 우리들 관점은 이 사람이 작은 자라는 거예요. 작은 자. 하나님을 믿는 작은 자. 하나님 중심은 그 사람이 하나님을 믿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고 우리들 눈으로 봤을 때 이 사람이 작은 자. 이 작은 자라는 것이 무슨 의미겠습니까? 내가 보기에 작은 자, 내가 함부로 할 수 있는 사람, 또 내가 생각하기에 별거 아닌 그런 사람인 거예요. 자, 그래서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이런 것들이 여러 가지가 있죠. 하나님의 계획이 있는데 내가 보기에는 그것이 다른 것으로 보이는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럴 때 내가 보이기에 어떤가, 또 내가 그 사람들에게 어떻게 할 수 있는가가 아니라 하나님 보기에 어떤지 이것을 더 중요하게 여겨야 된다라고 하는 의미로 받아들여야 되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은 우리의 삶에 여러 가지로 적용이 된다고 믿습니다. 사람에 대한 것들이 일차적으로 그렇죠. 여러분, 우리들은 사람들을 판단하기 쉽고요. 또 판단을 안 할 수가 없죠. 그런데 이 말씀 때문에 우리들의 생각과 다른 사람의 특히 나에게 괴로움을 준다거나 또는 정말로 구원받을 가치가 없어 보이는 그런 인간들도 존재하긴 합니다. 정말로 너무나 큰 범죄를 저지를 뿐만 아니라 정말로 여러 가지 힘든 어려운 일들에 빠져가지고 헤매고 있는 사람들 보면은 도저히 나는 할 수 없다라고 하는데 그런 사람들을 다른 사람처럼 똑같이 생각할 수는 없겠죠. 우리들의 감정적으로 정말로 너무 인간 개쓰레기 같은 그런 인간을 내가 복음으로 구원을 시켜야 되나 하는 생각이 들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에 가까이 얘기할 수는 없을 수 있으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사람도 하나님이 구원할 수 있다는 것은 우리는 꼭 기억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노예 상인이었던 뉴턴이라고 하는 사람을 하나님은 구원하셨어요. 노예 사람들, 그 노예를 팔아넘기고 수많은 사람을 죽였던 사람이지만 그 사람이 한번 돌아서고 나니까 어메이징 그레이스라고 하는 귀한 찬양을 남기게 되잖아요. 그런 고백을 하게 되잖아요. 하나님이 하실 수 있다는 것을 믿으면 우리는 적어도 적극적으로 그러지 못해도 이거 하나님이 그 사람도 구원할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고 그 일을 우리가 그 일에 우리가 쓰임을 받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특히 우리 스스로가 어떤 사람들에게 대해서 사신이다. 하나님이 구원받을 자를 부르시는데 그 구원받을 자를 누구에게 부르십니까? 하나님께서 사명 주신 사람에게 붙이시는 거죠. 그래서 그런 사람들이 나에게 올 때 또 정말 복음을 전해야 될 때 여러분들 이것이 하나님이 나에게 준 사명이고 뜻이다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고 하나님의 생각으로 하나님의 뜻으로 하나님의 관점으로 여러분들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를 더 뛰어넘어서 이런 사람들 사이의 문제들도 마찬가지인데요. 내 삶에 생기는 여러 가지 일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 가지 일들을 보면 정말 너무나 어렵고 힘든 일들 생길 수 있죠. 사건이나 문제들 생길 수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굉장히 힘들고 어려운 일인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용하신다라고 생각을 한다면 우리는 넉넉히 이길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특히 욥의 경우가 그렇잖아요. 가지고 있었던 모든 것들을 다 잃어버리고 병도 들고 했었단 말이죠. 근데 이런 일들을 욥은 어떻게 이겨냅니까? 하나님 모든 것을 주신 것도 하나님이시고 거두신 것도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내가 입으로 하나님을 범죄하지 않겠다라고 말하잖아요. 자, 그렇게 하나님 중심으로 생각을 하고 나니까 이 모든 일들, 어차피 우리에게 생긴 일들은 우리가 지나가야 되는데 그 일을 괴로워하며 상처받으면서 지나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과 계획으로 여기면서 이겨나가면서 우리는 더 강하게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여러분 오늘 말씀 놓고 여러분 늘 하나님의 뜻을 헤아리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래요. 그리고 내가 바라고 나의 생각과 나에게 가장 편한 것보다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선택하시고 그렇게 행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살아갈 때 우리 인생은 정말로 좋게 바뀌고 행복과 천국을 누리는 삶이 돼요. 이렇게 누리지 않으면요, 우리 인생은 괴로운 인생 되고 정말로 비참한 인생 되는 것이죠. 그 비참한 인생 되는 것은요, 사실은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벌을 주는 것이 아니라고 저는 생각해요. 오늘 43절 이후에는요, 굉장히 여러 가지 그 지옥에 관한 얘기를 해요. 만일 네 손이 범죄하거든 찍어버려라. 그럼 차라리 장애인 사는 것보다 그게 낫다. 그리고 내 발이 범죄하거든 찍어버리라. 저는 자로 천국에 가는 것이 두 발로 지옥 던져진 것보다 낫다. 내 눈이 너를 범죄하게 해도 빼버리라. 이런 얘기예요. 그러면 48절에 거기에는 구더기도 죽지 않고 불도 꺼지지 아니하니라. 지옥이 이렇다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에 44절과 46절이 없거든요. 이 44절과 46절이 없는 것은 어떤 사본에는 이 44절, 46절이 48절과 똑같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반복이 되어 있어요. 이 말은 뭐예요? 지옥이 그만큼 괴롭다. 그런데 여러분, 지옥이 어떤 곳이냐? 굉장히 유명한 그 신학자 중에 한 사람이 이 지옥은 영원히 꺼지지 않는 그런 끝없는 고문이 아니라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함께 모여서 영원히 자기만을 위해 살아가는 나라일 것이다 라는 그런 얘기를 했었어요. 저는 그게 참 일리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도요, 어떤 세팅이 아니잖아요. 하나님이 왕이 되는 것이, 그리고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거든요. 지옥은 그 반대죠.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지 않고 여전히 내 두 팔과 내 두 손으로 또 내 눈으로 범죄하고 그렇게 하나님이 아니라 나 중심으로 살아가면요, 그것을 당하는 사람, 실족하게 만드는 사람, 그 다음에 괴롭게 만드는 그런 일들이 모이면 우리 인생의 모든 최고의 괴로움과 어려움을 구성하는 거예요. 그런 지옥은요, 내가 사실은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않고 범죄하고 그러면 그렇게 되는 것이죠. 성경은 범죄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에게 얘기를 해요. 하지 말아야 된다. 왜냐? 그 죄는 하나님과의 분리를 얘기하는 것이고 하나님과 관계가 없기 때문에 그래요. 49절 사람마다 불로서 소금 치듯함을 받으라. 소금은 좋은 것이로되 소금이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이를 짜게 하느냐. 우리가 우리 그리스도인으로서 진짜 맛을 갖는 것은 바로 하나님 중심으로 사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 중심이기 때문에 복음을 전해주는 것이고 선하게 사는 것이고 사람을 살리는 것이고 나쁜 짓 하지 않는 것이고 또 서로 하나가 되려고 노력하는 것이죠. 여러분, 소금의 맛을 잃어버릴 수 있습니까?
사실은 이 이스라엘에 있는 그 소금은 맛을 잃어버릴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여러분 암염이라고 들어보셨죠? 바다에서 나는 소금이 아니라 광물질 소금이 있어요. 그런 소금들은 소금 그 짠맛이 없어지고 나면은요, 돌과 흙밖에 남지 않아요. 그래서 바로 이 맛이 없어지는 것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진짜 우리는 이런 소금이다. 그리고 이 소금이라는 것, 우리는 나의 어떤 원하는 것을 이루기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는 걸 이루기 위해서 보내심을 받은 사명자다. 여러분 이것을 여러분들의 약속으로 여러분들이 받아들이게 되면요, 여러분은 절대 세상에 휩쓸리지 않고 하나님 앞에 정말 의미 있고 값진 인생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오늘 다시 한번 내가 정말 하나님 중심으로 하나님을 위해 살겠노라고 결단하고 오늘 그런 축복을 누리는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제 말씀 놓고 우리가 함께 나눌 기도의 제목은요, 나의 삶의 우선순위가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 나라 있게 하셔서 모든 일과 만남과 사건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죄로부터 우리를 용서해 주시고 구원해 주신 은혜를 기억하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합당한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모든 성도들의 삶의 현장에서 말씀 운동에 결실을 맺는 전도자로 살게 하옵소서. 우리의 자녀들 오직 그리스도로 살게 하시고 237 치유 서밋의 지도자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불신자 자녀 또는 가족들이 복음 안에 들어올 수 있도록 성령께서 역사하시고 하나님의 시간표가 이를 때까지 오직 약속 붙들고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몸이 아픈 분들의 열간에 치유되어 힐링의 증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제1, 2, 3 RUTC 운동 안에서 영원한 응답을 받고 영적 유산을 후대에 남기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나의 현장과 상황 속에서 정확한 복음에 집중하면서 하나님이 주실 응답을 기다리며 날마다 언약 안에서 걸어가게 하옵소서. 지속된 삶의 캠프를 통해서 성경적 전도운동에 응답을 받게 해주시옵소서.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오늘 하루도 승리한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